자글자글 목주름 나이테 없앨 수 있는 확실한 방법 알려드립니다. 레티노이드 계열 연고, 하이드로퀴논 크림, 바세린 또는 판테놀 세 가지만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. 우리에게 유명한 레틴에이 크림, 레티노이드 계열 연고인데요. 저는 이거 처방받으러 갔더니 삼 세대 레티노이드라고 이 아다팔렌 추천해주시더라고요. 이게 더 좋대요. 자극도 적고. 이 성분이 직접적으로 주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거예요.
고,
저 처방해주신 의사 선생님도 이거 되게 열심히 바르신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레티놀에 옛날부터 절여졌기 때문에 이 새로운 거 열심히 써보려고요. 처방받기 귀찮은 경우는 아이허브나 아마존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. 다음은 하이드로퀴논 크림인데요. 색소 침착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요.
고요,
주름에는 보습이 반드시 필요하니까 바세린이나 판테놀 꼭 준비해 주시고요. 각각을 작은 완두콩 크기만큼 일 대 일 대 일로 섞어서 목에 펴발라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.
효.
효과 더 높이시려면 목에 wrapping을 해주시거나 오일 같은 거 한 방울 떨어뜨려서 코팅해주시면 좋아요. 일 개월만 해도 잔주름 개선되고 매끈 뽀해지는 건 물론이고 육 개월 뒤에는 굵은 주름 흑자까지 탄력까지 완벽하게 좋아질 수 있으니까 효과 기대해보세요.